좋은 형제님이 저보다 한국말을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도전을 받습니다. <laughs> 제가 선교 나간 지 한 5년 정도 됐을까요? 그때 이제 박준영 형제님 연락 주셔가지고 하루 이렇게 자고 가시라 이렇게 하셔서 처음으로 이제 부산으로 이렇게 가다가 인천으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인천공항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때가 아마 수요일 날 출발해서 이제 새벽에 도착하는 시간이었거든요. 오시라고 이렇게 오라고 이제 하셨는데 어느 분이 나오는지 어떤 아무런 정보가 없으신 거예요. 근데 한 5년 정도 이렇게 선교지에서 초기니까 엄청나게 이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막 수고, 이제 병원에도 입원하고 너무 이제 수고를 많이 하고 인천공항을 밟았는데 제 마음에 이렇게 너무 이제 뿌듯한 마음과 뭔가를 했구나 하는 그런 어떤 약간 이렇게 높아진 마음, 그런 마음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한국 땅을 이렇게 밟고 이제 그 공항을 이렇게 짐을 찾아서 이렇게 나오는데 쭉 나오니까 거기에 이순 형제님이 <laughs> 계신 거예요. 윤영성 형제님과 이순 형제님을 뵀는데 딱 제 시야에 제일 먼저 형제님이 들어오는데 제 마음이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형제님은 자기 어떤 제가 이렇게 태어나기 1년 전에 이 땅에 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시고 계신 그 노 형제님을 보면서 제가 아무것도 아닌 이제 너무나 이렇게 무익한 종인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땅을 밟으면서 제 마음이 너무 가벼워졌고 주님의 은혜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순 형제님을 뵐 때마다 제가 그때 기억들을 생각하면서 이게 초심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갖습니다. 무익한 종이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해 주신 그 사용하신 그 일, 그거를 통해서 감사하는 어떤 기쁨이 되는 이 같은 부분들을 보면서 참 너무 감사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또 저기 계신데 참 많은 이렇게 도전이 되어집니다. 필리핀 소식을 제가 여기 발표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게 아니고 저희 이제 제롬 형제라고 필리핀 형제가 만들어준 영상입니다. 이걸 보시면 조금 더 이렇게 그 상황들도 좀 잘 이해하시리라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조금 보시면서 가겠습니다.
제가 2005년도에 필리핀을 가게 됐습니다. 필리핀 보홀 지역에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이원재 형제님 이제 아마 사역의 어떤 마지막을 이렇게 준비하시는 그 기간에 저희들이 한 2년 3개월을 같이 보홀에서 주님을 이렇게 섬길 수 있는 정말 이렇게 귀한 시간이 있던 것 같아요. 형제님 어떤 필리핀 사역의 거의 엑기스를 아마 마지막 그 시간에 이렇게 다 쏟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이제 귀하게 제 속에 이렇게 남게 되었고, 또 그와 같은 사역들을 같이 감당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예, 사진들 이렇게 좀 보시면서, 처음에 이렇게 그 보홀 지역에서 시작된 그 성경 공부로 이렇게 시작된 곳입니다. 올해 제가 가기 전부터 여기서 이제 성경 공부를 진행했고, 성도들도 한 5명의 성도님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그 협소해서 그 다음에 급하게 이 예배당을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새로 이렇게 예배당을 짓고 여기에 성도들 이렇게 모아주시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는 그 어떤, 여기가 딱빌라란 보홀섬 딱빌라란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제 까빌라오라는 섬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동일하게 수년 저희가 가기 전부터 성경 공부를 하고 공부하는 성도들이 한 가정이 있었고, 그와 같은 가운데서 이렇게 이 까빌라오가 이렇게 계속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풍을 만나서 이 예배당이 이렇게 2층이 이렇게 날아가는 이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가 있은 이후에 이 예배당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헌당식을 마쳤거든요. 그리고 이제 먼저 있던 예배당도 코로나 올해 2월 달에 헌당식을 이렇게 가졌습니다.
그리고 까빌라오 성도들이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고요. 또 여기는 이제 두마게테 오가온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이전에 이제 예배당이 없었기 때문에 먼저 두마게테 예배당을 이렇게 먼저 짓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이고요. 또 이렇게 함께 이후에 이렇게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두마게테 저희들이 또 학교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교회 개척 사역과 성도들 이렇게 섬기는 사역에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학교 사역은 전적으로 이제 저희 아내가, 저희 자매가 이제 이 사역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학교, 이 현재 학교 자체는 이제 실로암 인터내셔널 스쿨로 이렇게 교육부 허가가 다 돼 있습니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까지 학생들 다 이렇게 교육할 수 있는 어떤 학교입니다. 처음에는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저희 한국에 있는 어떤 물질들을 다 이렇게 정리하게 하시고 또 헌신하게 하셔서 저 학교에 있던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을 이렇게 더 양육하고 어떤 미래를 준비하는 그 같은 어떤 집을 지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비전을 주셔서 가정학교를 할 수 있는 어떤 시작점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필리핀에는 오히려 이렇게 다른 나라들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모임의 진리를 또 그들에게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자유롭게 다 되어 있습니다. 학교 커리큘럼에. 그래서 오히려 그들에게 어린 학생들이 아이들에게 복음을 심어주고 또 이렇게 교회 진리를 심어줄 수 있는 이 어떤 여건들이 되기 때문에 그 같은 부분들과 또 복음의 어떤 부모들과 어떤 연결고리, 또 교사들 이렇게 해서 이 학교에 있던 시작을 통해서 두마게테 교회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이렇게 주었고 또 성도들이 많이 이렇게 더해졌습니다. 지금도 이 같은 사역들을 계속하고 있고요. 코로나가 이렇게 생겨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학교 어떤 상황들이 또 여러 가지 어떤 규제들이 바뀌어지면서 저희들이 정축이나 다시 이제 건축을 해야 되는 이 어떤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시 거의 뭐 재건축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재건축을 하고 학교를 지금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자매는 같이 이렇게 못 오게 됐는데 여러 가지 이제 학교 운영과 또 상황이 함께 할 수 없어서 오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실 이제 저희들이 필리핀 현지에서 많은 어떤 건물들이 이제 커지고 또 여러 가지 상당히 어떤 사역들이 커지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모든 어떤 과정들을 필리핀 성도들에게 함께 이렇게 나눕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발을 요단강에 디딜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이루신다. 이렇게 함께 시작하고 어떤 사역들을 시작했습니다. 예배당 건축을 하든 학교 건물을 이렇게 짓던 성도들이 같이 함께 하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들을 마치는지 다 이렇게 진행하는지 정확하게 다 이해하고 함께 하거든요. 그들의 어떤 믿음, 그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 일들이 모두 이루어진 것을 통해서 그들의 어떤 믿음들이 더욱더 성장해가는 모습들을 많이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2월 달에 이제 저희들이 헌당식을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2월 12일 날 침례식이 있었습니다. 그때 헌당식 하고 난 그때 그리고 3월 달에 또 침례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3월 달에 다른 두마게테 딱빌라란 까빌라오에서 또 침례식이 있었습니다. 4월 달에 동일하게 침례식이 있었고요. 6월 달에 그리고 7월 달에 제가 이제 필리핀에 가서 처음으로 이와 같은 경험도 짧은 시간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같이 교제해 오고 참석하던 구도자들이 그 마음을 열고 복음을 깨닫고 또 주님 침례식에 순종하는 짧은 기간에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들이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이와 같은 시작들 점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하게 지금 현재 함께 동역하는 형제들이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을 가지고 가스펠 미팅들을 자체 이제 강사로 이렇게 해서 복음을 훈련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같은 일들을 합니다. 이 형제는 학생 때 구원받고 지금은 이제 대학교에서 교수로 박사학위까지 받은 교수 형제거든요. 상당히 모임의 헌신과 성도들께 잘 돌아보고 또 교사의 은사가 있는 조나단 형제입니다. 복음 집회고요. 그리고 이 형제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학교에서 복음을 전하던 이 같은 형제인데, 이 형제도 이제 롱롱 알렉스 형제인데 복음을 잘 전하는 형제입니다. 자체 강사들께 세워서 올해 이제 두 번 복음 집회를 했거든요. 3박 4일. 그래서 말씀의 어떤 복음의 어떤 이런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고 또 모임에 되지는 이와 같은 열매들을 많이 갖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evangelist가 필리핀은 그 농구나 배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8주 정도였던 시간 매주 토요일마다 교회 모임의 식구들 반, 청년들 학생들 반, 그리고 구도자들 반 해서 이렇게 이와 같은 시간들을 자체 이제 프로그램들을 갖고 진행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축복을 해주셔서 코로나 이후에 참 막혀있던 어떤 부분들이 다 풀리면서 제가 한국을 이렇게 방문했을 때 울산 중부교회 모임 소풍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주님께서 만든 자연, 또 성도들 교제, 또 함께하는 어떤 시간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가서 두마게테 야외 예배와 소풍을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바닷가에서 이렇게 한데 두마게테 성도들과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예배 후에 사진을 함께 촬영했고요. 그리고 이제 딱빌라란 교회와 이제 까빌라오 식구들도 같이 이렇게 야외 예배를 가졌습니다. 예, 특송을 나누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함께 이렇게 기념 촬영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또 주님께서 저에게 축복하셔서 울산 지역 모임들 연합과 경주교회 이렇게 해서 연합 예배와 또 체육활동 이 같은 어떤 함께 연합하고 또 형제들이 사귐을 나누는 이 같은 일들에 제가 올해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할 수 있는 축복들을 많이 주셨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하나님께서 막혔던 어떤 부분들을 다 이렇게 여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또 코로나 상황에서 또 예배당을 또 건축하고 이런 부분들이 쉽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계셔서 또 저희들이 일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음성들을 들으시고 그 귀를 여시는 분이신 걸 생각할 때 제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망을 갖고 또 주님이 맡겨주신 어떤 이 일들에 언제까지 일는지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간 동안 계속 이 일들을 계속 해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형제 자매님들을 뵐 때 동일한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형제 자매님들의 또 수고와 하신 어떤 일들을 보면 제 모습이 너무 이렇게 무익한 종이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이렇게 더 내놓을 수 없는 미천한 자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그 자체로만 해도 너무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여기 있으면서 많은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새로운 힘을 주신 형제자매님께 감사합니다. 계속 주의 일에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에 함께 이 일들을 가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